오늘 우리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누가복음 10장 5절 6절 말씀을 화면으로 보여주십시오. 성경 찾으셔도 되고 화면에 나온 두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앞을 보시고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10장 5절 6절입니다. 어느 집에, 시작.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아멘. 오늘 잠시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축복함으로 좋은 것을 심자. 따라합니다. 축복함으로 좋은 것을 심자. 아멘. 여러분, 공기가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물이 없어도 살 수 없고 햇빛이 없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이란 분의 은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축복이 없이는 아무도 살 수가 없는 인생인 겁니다. 아멘. 무신론자들은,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뭐 그냥 사는 거지 뭐 그러는데 아니요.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란 분은 태초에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맨 처음에 뭐가 있었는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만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복을 내리시는 거예요. 아멘. 특별히 하나님은 인간, 하나님의 존귀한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을 축복의 중심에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뭐냐? 하나님을 닮은 거예요. 만물 중에 하나님을 닮은 존재는 인간인 거예요. 그렇게 만드시고 축복의 중심에 인간을 다 세우십니다. 그 축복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닮은 고귀한 인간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 세상을, 온 땅을 하나님과 함께 다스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이야. 너는 나의 형상이야. 네가 나를 대신해서 함께 다스리자. 하나님은 그 영예로운 자리를 주셨습니다. 그게 원래의 창조적인 질서입니다. 근데 이 놀라운 복을 우리는 압니다. 인간이 잃어버려요. 그 지위를 상실합니다. 저주와 고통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뭐냐? 우리 인간이 죄를 짓고 타락함으로써 마귀의 종살이하는 신세로 전락해버렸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은 마귀 아래 우리를 두지 않으셨는데 마귀가 속였을 때 인간이 넘어가서 뺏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좋으신 하나님은 이 모든 저주와 멸망의 비극적인 역사를 되돌리기 위해서, 바로잡기 위해서 새로운 생명을 선물하는 구원의 주님을 세상에 보내시는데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이 뭐냐? 이만큼, 여기까지. 그래서 독생자, 사랑하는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다? 뭐다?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아멘, 잘하고 계세요. 이전 것은 그 다음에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게 열려지면 되는 거예요. 보라, 이게 할 수 있으면 승리하는 거예요. 근데 자신이 없는 거예요. 봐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봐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이 주는 참된 풍성한 복을 누리려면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 이게 복음의 진리인 거예요. 아멘. 아무리 돈이 많은 부자라도 세상에서 제일 높은 권세를 가진 자도 예수를 안 믿으면 영원한 참된 생명과 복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불쌍한 존재로 끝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세상에 보면 날고기는 사람이 많아요. 예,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뭐 황제 누구예요? 그 사람은 돈이 그냥 넘쳐나요. 어떤 사람이 미국에서 로또 1등 걸렸는데 1조 원이 걸렸대. 와, 그러면 수천억 원이 들어오는 거예요. 세금 떼고도. 우리는 부럽죠. 그런데 예수 안 믿으면 다 비극으로 끝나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인 우리 모두에게는 예수님이라는 분을 주님으로 믿는 결단과 순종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에 예수를 믿는 주의 종도 있고 장로님도 계시고 있지만 처음 오신 분이 계실지라도 예수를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남이 대신 믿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믿음은 내가 믿는 거다. 우리 아내가 잘 믿어요. 아, 그거는 기도를 해주면 도움은 되지만 결국은 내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남이 대신 믿어줄 수가 없고 내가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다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한번 말만 한다고 해서 생명과 복이 넘치는 건 아닙니다. 예수 믿을게요. 아멘. 그렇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계속 예수를 잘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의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아기가 태어나면 오늘 우리가 헌아식을 하는데 애가 태어났다고 끝난 게 아니잖아요. 잘 자라야죠. 신앙도 자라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 하는 게 뭐냐 하면 주님의 이름으로 서로를 계속 축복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 말은 옆 사람 보면서 하는 말이에요. <laughs> 저를 보면서 하지 마시고, 자, 옆에 분 세 분 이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을 똑바로 마주 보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해보세요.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 예수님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 예. 왜 이렇게 안절부절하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제 한계가 이건 거예요. 이거를 1시간 동안 해도 되는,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세 번 하면, 한 번 더 하면 이제 마음이 불편해져. <laughs> 그걸 넘어서야 돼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는 거는 그냥 듣기에 좋은 말을 해주고 인사를 나누는 거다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지금 이게 한 게 뭐냐? 아, 기분이 좀 안 좋아요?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분 좋아졌어요? 이렇게 인사 좀 하고 뭐 이렇게 기분을 풀어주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진리에 따를 때 우리가 믿음과 사랑을 담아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는 말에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이라는 분의 능력이 실제로 역사를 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 일, 예비하신 새 일이 일어나기 때문인 거예요. 아멘. 누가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이 70명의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서 2인 1조로 사방으로 보내십니다. 사역을 하라고. 내가 가기 전에 너희가 먼저 가서 일을 해라. 그래서 둘씩 다 보내는데 주님이 지침들을 줍니다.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근데 그 속에서 주님이 뭐라 하냐면 너희가 이제 낯선 동네에 가서 어느 집에 들어가게 되면 먼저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축복을 해라 선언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집에서 잠을 자기 위해서 뭐 대접을 받기 위해서 들어가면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먼저 말하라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왜냐하면 6절에 뭐라고 설명하느냐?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비는 축복의 인사는 그냥 하는 빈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평안이 있어라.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합당한 대상, 거기에 다른 사람이 합당하다면 그 사람에게, 합당한 사람이 없으면 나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이 깃들게 하는 능력을 풀어내는 거예요. 능력을 흐르게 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능력이 흘러가야 한다. 예, 여러분 스위치를 키면 전기가 흘러요. 불이 들어옵니다. 예? 스위치를 켜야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왜 환하냐? 스위치를 켜놓은 거예요. 스위치를 키면 전기가 흐르고 불이 들어와요. 마찬가지로 축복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능력을 흐르게 하는 거예요. 축복을 하는 게 뭐냐? 하나님의 능력이 흘러가게 하는 거예요. 그것은 땅에 씨를 심는 것에 비유될 수도 있습니다. 심어야 거두는 거예요. 예? 심어야 농사를 져야 거두는 거예요. 좋은 거를 심어야 되고, 아멘. 많이 심으면 좋은 거예요. 나쁜 걸 심으면 나쁜 게 나와요. 나쁜 걸 많이 심으면 안 좋은 걸 많이 거둬요. 좋은 거를 많이 심으면 좋은 열매를 많이 거둡니다. 그게 영적인 원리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올해의 가정의 달 5월을 시작하는 이 첫 번째 철야 예배를 통해서 축복의 문과 길을 활짝 열고 축복의 능력이 풍성히 흘러가도록 다 함께 축복하는 자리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 오늘 우리의 사명은 뭐냐? 축복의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아멘. 가장 먼저 이제 우리가 최근에 태어난 아기들을 축복하며 하나님의 은총의 인생을 의탁하는 헌화식을 진행할 것입니다. 10가정이 이제 참여를 하고 이제 어떤 가정에는 그런 대상이 2명 있기 때문에 13명의 아기들을 우리가 헌화식 하나님께 드립니다. 축복합니다. 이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몇 가지 기도를, 축복의 기도를 드림으로 영적인 좋은 것을 심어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심는 거예요. 아멘. 거두려면 심어야 돼요. 예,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이런 일이 오늘 이 밤에만 행하는 특별한 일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오늘은 특별한 철야 예배래. 오늘은 그래서 축복을 하는 거야. 끝! 이게 아니고 여러분, 이제는 오늘 이후로는 삶에서도 서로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일이 계속해서 더 풍성히 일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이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축복은 누가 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멘. 땅을 판다고 축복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축복은 위에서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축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되 권위자의 역할이 중요한 거예요. 권위를 가진 자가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민수기에 보면 6장에 아론에게 그의 아들들에게 이렇게 기도를 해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축복을 이렇게 해라. 그러면 축복이 흘러갈 것이다. 예? 여러분, 특별히 각 가정에서는 하나님께서 권위의 자리, 머리의 자리에 세우신 사람이 누구냐? 그 가정의 가장인 거예요. 여기 남성들 계시죠? 예? 여러분이 뭐냐? 하나님 질서에서 가장인 거예요.
머리에, 하나님 머리의 자리에 세우신 겁니다. 아버지, 남편. 이 자리가 하나님이 권위로 세우신 자리예요. 요즘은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남녀 평등 그러지만 하나님이 말씀하는 평등은 그런 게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가 똑같은 게 아니에요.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 아버지가 가장이고 만약에 아버지는 남편이 없을 수도 있죠. 돌아가실 수도 있고 그러면 아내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할지 모르겠죠. 어쨌든 권위의 자리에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배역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권위의 자리에 있는 자에게 주시는 큰 사명이 뭐냐? 자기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돌보고 이끌 뿐 아니라 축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 가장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예, 자신이 없어요. <laughs> 가장 손 들어보세요. 네, 저도 가장이고. 예, 여러분이 뭐냐? 내 가정은 내가 머리로서 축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 작은 불꽃이 큰 불을 일으킵니다. 아멘. 하나님의 역사가 축복의 영역에서 오늘 시작되기를 소망합니다. 원수 마귀란 놈은 하나님의 생명과 축복을 빼앗아갑니다. 마귀의 일은 뭐냐? 어둠을 가져오고 지옥을 가져오는 거예요. 예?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 우리는 누구의 이름으로 축복하냐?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 아멘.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살아나시고 영원히 역사하시는 예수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 그 이름으로 여러분, 그 이름에 마귀를 이기고 지옥을 이기는 권세와 능력이 충만한 거예요. 이거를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높이는 거예요. 그 복된 이름으로 축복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참된 복, 아멘. 세상에 썩어지는 복이 아니라 영원한 진정한 복이 새롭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기대하며 오늘 이 밤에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